우리의 일상 곳곳에 밀접한 영향을 주는 날씨 정보. 이 날씨 정보를 활용해서 우리 생활에 좀 더 편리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 바로 지역기상 융합 서비스가 있습니다. 지역기상 융합 서비스는 기상청의 기상기후 자료와 타 분야 정보를 접목하여 지역산업 발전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기상융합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농업과 축산업, 환경, 교통, 에너지, 관광, 보건 등 다양한 분야의 정보와 날씨 정보를 융합 분석하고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과학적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별 특성과 지자체의 수요에 맞춰 맞춤형 지역기상 융합 서비스를 개발해 우리의 생활 곳곳을 편리하게 바꾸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민감한 노지 과수작물, 밭작물 농가에 실시간 위험 기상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 대처하여 안정적인 농작업 지원과 농가 소득 향상에 도움을 주며 씨씨티비 영상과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바다 안개 발생을 조기에 탐지, 전파하여 안전한 해상활동을 지원합니다. 기상기후 빅데이터와 관광 빅데이터를 융합하여 날씨에 따른 맞춤형 관광지 추천 등 지역 관광산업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시에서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하여 도시 기상기후 정보 및 열정보 기술을 개발하여 도시 열섬 완화, 미세먼지 저감 정책 등 정책 운영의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개발한 지역기상 융합 서비스들은 정부와 지자체로부터 다수의 상을 수상하여 지역사회 및 공공서비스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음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역과 기상청이 함께 고민하여 만든 지역 맞춤형 기상융합 정보, 지역기상융합 서비스를 국민들께 제공하여 지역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기상정보와 세상의 모든 데이터와의 융합, 무한한 가치 창출의 해답은 지역기상 융합 서비스입니다.